북극이 열리면 세계가 바뀐다. 미국, 러시아, 그리고 부산의 기회. 안녕하세요. 오늘은 먼 나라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우리 미래와 직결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미국과 러시아 정상은 알래스카에서 비공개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겉으로는 전쟁 이야기를 했다고 하지만 전문가들은 진짜 핵심이 북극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북극 이야기는 대한민국, 특히 부산과 깊이 연결돼 있습니다. 왜 갑자기 전 세계가 북극에 주목하나? 이유는 하나입니다. 얼음이 빠르게 녹고 있기 때문입니다. 북극의 얼음은 지구 평균보다 네 배 빠른 속도로 녹고 있습니다. 그 결과 예전에는 갈 수 없었던 바다가 이제는 배가 다닐 수 있는 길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길을 북극항로라고 부릅니다. 북극항로는 뭐가 그렇게 대단한가? 북극항로를 이용하면 부산에서 유럽까지 가는 거리가 기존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짧아집니다. 이동 시간도 십 일 이상 단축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수에즈 운하처럼 전쟁이나 분쟁으로 막힐 위험이 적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북극 항로를 물류의 혁명이라고 부릅니다. 미국과 러시아가 북극에서 만난 이유, 미국과 러시아가 알래스카에서 만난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알래스카는 러시아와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북극의 관문입니다. 러시아는 이미 북극 연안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고 자원과 항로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반면 미국은 이대로 가면 북극 경쟁에서 뒤처질 수 있다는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나라는 북극 자원 개발과 북극 항로 협력을 논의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린란드가 왜 같이 나오는가? 이 과정에서 그린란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린란드는 북극에 면한 세계 최대의 섬입니다. 미국이 그린란드를 장악하면 북극 개발에서 러시아 다음 가는 위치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공공연히 그린란드 합병을 언급했지만 러시아가 크게 반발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이면 합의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즉, 북극을 둘러싼 세계의 판이 이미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떻게 하고 있나? 이제 우리 이야기입니다. 우리 정부는 북극항로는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을 중심으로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해양수산부는 북극항로 추진본부를 만들었습니다. 올해 팔, 구월에는 부산에서 네덜란드까지 북극을 통과하는 시범 운항도 계획돼 있습니다. 참여 선사에는 선박건조 지원금, 항만 사용료 면제, 금융 지원까지 파격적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부산이 중요한 이유. 부산은 북극 항로가 열릴 경우 아시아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항만, 조선, 물류, 금융, 일자리 모두 연결됩니다. 정부는 해수부 부산 이전을 계기로 부산을 해양 수도권으로 키우겠다는 계획입니다. 부산항 역시 북극항로의 기종점으로서 대규모 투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만약 상황이 바뀐다면 정부는 혹시 모를 상황도 대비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연안을 지나는 항로가 국제 제재 등으로 어려워질 경우를 대비해 캐나다 쪽을 지나는 북서항로도 준비 중입니다. 즉, 어떤 상황에서도 북극을 통과할 수 있는 경험과 기술을 쌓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북극의 얼음이 녹고 있습니다. 둘, 북극은 새로운 길이 되고 있습니다. 셋, 미국과 러시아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넷, 한국은 부산을 중심으로 준비에 나섰습니다. 북극 항로는 먼 나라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우리 경제, 우리 항구, 우리 미래와 연결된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뉴스에서 북극이라는 말이 나오면 오늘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